선거하세요. 선관위에서 당신을 잡으러 옵니다.
아니 그러니까 무슨 선거를 하라는 거예요 도대체. <laughs> 하나 되어 싸워라!
잡았죠?
어! 여기 다음에 오자. 나 이루실로 갈래. 나이스! 선관위원회 한번 가볼게요. 여기도 보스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얘도 내 체력을 다 빨아먹겠지만 내가 설리번도 잡은 사람이야. 어?
잡았죠?
와! 어! 설리번보다 얘가 더 세잖아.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설리번보다 <laughs> 선관위가 더 세잖아. 이게 진짜 어떻게 된 거지? 체력이 그냥 사라져버려. 이게 이게 미쳤네 이거 데미지가. 자식들이 내가 설리번도 잡았다고 했지. 내가 뒤에서 오는 거 못 봤을 것 같아? 어리석은 녀석들. 설리번 잡은 자를 무시를 해? 삿대질하고 하자. 저 봐라, 저기 숨어있는 거 봐라 저거. 어이 더러운 놈. mimic은 굳이 안 잡아도 되지 않아? 잡으면 뭐 줘요? 쫄이라고? <laughs> 잠깐만, 나를 이렇게 자극한다고? 갓뮤즈 한번 도발 걸려주자. 으아! 그래 이러면 어!
잡았죠?
어? 내 이럴 줄 알았어. 내 이럴 줄 알았다. 자, mimic 다시 일어나. 괘씸하네 이거. 으악! 특수공격. 일어나 일어나. 그래 저것만 안 맞으면 돼. 오 발차기. 뭔데 뭔데 뭐 할 건데? 어 쉽죠? 간단하죠? 잘가. <laughs> So weak, loser, stupid. 오! 오! 와 에스트 파편 이 귀한 거를 이 귀한 거를 여기서 준다고? 와 좋았다. 계산을 해보니까 거인을 깨워야지 내가 지나갈 수가 있게 돼 있어. 왜냐 얘가 팔로 이걸 가리고 있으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깨워야 돼. 싸이! 가자. 어! 너 그냥 일어난 거야 그게? 나 갈게. 나 그냥 갈게.
그래, 알스터의 창으로 바꾼 사람은 없어.
잡았죠?
죽었어! 그냥 짓눌러버리네. 아니 여기 뭐 설리번보다 다 센데? 어떻게 된 거예요 이게? 일단 때리고 뒤로 빼야 돼. 때리고 일어날 때 맞는다? 지금 뛰어!
잡았
아! 와 이거 진짜 잘 맞춰. 잠깐만. 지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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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와 와 와 와! 얘네 뭐야? 다 들어와 이 겁쟁이들아. 겁쟁이들아! 그렇지. 홀리 씨. 일단 거인도 지나왔거든요? 뭔 소리야? 되게 기분 나쁜 소리 나는데? 따까딱딱딱딱딱딱 소리 나는데? 어 또 mimic이야? 또 있어? 이압 강적주의. 그래 mimic이네. 이건 진짜 열쇠 같은데? 이건 진짜 열쇠야. 그렇지! 그렇지! 얘 또 에스트 파편. 아, 개 깜짝 놀랐네. 아, 진짜. 아, 니네 언제 왔어? 미친놈들아. 아, 얘네 저주 뿌린 애들이잖아. 와, 잠깐만, 잠깐만. 야, 저주 맞으면 이거 죽어. 무시해. 그냥 무시해. 이런 애들 무시해. 어, 쫄이야, 쫄이야. 어, 쫄았어. 자, 열쇠를 구해왔어. 이쪽이다. 갓뮤즈 빅데이터 작동. 여기에 문이 하나 있었던 걸로 기억해. 일로 내려가. 어? 갓뮤즈 빅데이터 살짝 잠깐만. 작동 금지. 갓뮤즈 빅데이터 일단 렉 걸렸어 일단. 이제 진짜 알았어. 안 열렸던 곳이 하나 있었어. 나 아직도 기억해.
좋다.
이거 아니야? 어, 나 당연히 저기라고 생각했는데? 이 열쇠 어디다 쓰는 열쇠지? 그래, 모든 문을 열자. 애들을 다 자유롭게 해주는 거야. 너도 자유롭게 해줄게 일단. 얘부터 자유롭게 해줘야겠다. 나이스. 이렇게 자유, 자유 됐다. 문 열어줄게. 괜찮아. 나와. 자유가 되라.
불 좀 꺼줄래?
자유가 되라. 그렇지. 자유롭게 만들어줘. 나이스. 자유로워졌다. 도비 is free. 어, 여기다. 여기다.
어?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슬쩍 나와. 아, 나와!
죽었어!
오히려 나이스야. 이미 나 열쇠 가지고 있죠? 잠깐만, 설마?
아니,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깜짝아! 아이씨! 아이씨! 아이템 설명! 그곳의 가장 오래된 감옥의 열쇠. 가장 오래된 감옥? 설마? 와! 열었다! 와! 열었다! 그거 왔던 곳이잖아. 근데 결국은 여기 왔던 곳인데요? 중요한 거는 가장 오래된 감옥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저한테. 가장 오래된 감옥. 어, 여기 같은데? 내가 지금 눈으로 보고 있는 이거 아니야? 여기는 이제 아까 상자 mimic 있던 곳이란 말이죠. 설마 이거? 여기 아니, 이건 아닌데?
좋다.
여기 이거 아닌데? 여기도 아닌데? 벽을 봐? 벽을 봐. 벽에 아무것도 없어. 벽에 어? 와! 짰다! 짰다! 나 진짜 훈수 안 하고 싶었어. 자, 열어서 들어가 봅시다. 얼씨구?
내가 봤어.
아, 나 봤다. 아, 나 봤다. 쫄래쫄래 온다. 아! 아! 야, 이건 좀 선 넘지 않았냐, 이거는? 아니, 이건 선 넘었잖아요. 아무리 선관위라고 그래도 그렇지 룰이 없어, 선관위는? 어? 좀 벽을 뚫어. 아, 여기 넓구나. 이야, 괴물 있다? 괴물이 있다는데? 괴물이 어딨어? 탐구자의 재. 아, 깜짝아! 아이씨, 깜짝아! 소리 좀 그만 질러! 소리 좀 그만 질러, 제발! 아니, 소리 좀 그만 질러! 아, 너는 그만 좀 와! 왜 이렇게 와요? 어!
좋다.
아! 아, 수고하셨어요. 어? 너 오랜만이다? 와, 너 오랜만이다, 되게. 저 왜 이렇게 세졌어? 잠깐만. 아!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나와, 나와, 나와. Nice, moving nice. 어? 나 길 찾은 거 같은데? 어? 왔어! 와! 어, 깜짝아. 너 뭔데? 자신 있어? 너도 창이야? 창 어떻게 쓰는지 알아? 내가 알려줄게. 내려와봐. 창 어떻게 쓰는지 알려줄게. 아니야, 아니야. 찌르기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상대방을 정확히 보고 찔러야지. 아무데나 찌르는 게 아니란다. 나중에 나한테 배우러 와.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아무것도 없어? 와! 아하하하하! 왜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긴 왜 아무것도 없어? 제지. 어, 설리번이라고 알아? 내가 설리번 잡은 사람이야. 내가 설리번 알아? 설리번? 가서 물어봐. 설리번 아는 사람 있냐고 물어봐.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구석구석 잘 살펴라 이번에는. 어, 여기도 흔적 있다. 이압 좋은 놈 있다. 점프하라는데? 야, 이게 맞아? 죽이려고 작정하고 이렇게 메시지를 놓는 거야? 뭘 거기가 맞아야 또 죽이려고 아주 그냥. 아니, 진짜라고? 아, 나 진짜 거짓말 같은데? 아, 진짜 거짓말이잖아. 이거 진짜 거짓말이야. 나 안 믿어. 이쪽인가? 어! 어! 여기 있다! 길 찾았다! <laughs> 보스 여기 있다! <laughs> 양손잡기 유효? 무기가 있대. 무기가 뭐지? 어떤 보스일지 모르겠네 이때. 우와! 우와! 이야, 거인이 있어? 근데 여기 아까 무기가 있어 그랬거든요, 저한테? 내가 쓸 수 있는 무기가 있지 않을까 혹시? 이거 뭐야?
사쿠라네?
어? 어? 나 뭐 얻었는데? 락온이 풀려. 어, 에너지가 안 다는데? 잠깐만, 체력이 안 달아. 뭔가 비밀이 약점이 숨어져 있어. 다리를 때려선 안 돼. 와, 씨! 아, 이제 어디를 때려야 되지? 감지 생각해. 데미지가 안 달아. 아까 얻은 거, 아까 내가 주운 거.
됐어!
어 됐다. 어 나 낀 거 같은데. 아 어디 갔어? 나 꼈는데 없어졌어. 아! 아 아니 나 꼈어. 이걸로 때려야 돼. 나 알스터의 창 말고 다른 무기 쓰는 거 너무 오랜만인데? 미션이 있어요? 아니 너무 잔인하잖아요 미션이. 점프하라는데? 야 이게 맞아? 뭘 거기가 맞아야 또 죽이려고 아주 그냥 너무하네. 일단 받을게요. 갱이다. 전투기술은 폭풍의 왕. 자세를 취해 폭풍을 그 검에 감싼다. 그 진가는 거인을 눈앞에 뒀을 때 알 수 있을 것이다. 일단 오케이. 내 소울을 날릴 생각이라면은 얼마든지 날려주지.
훈수 에반데 노잼이네.
아 갑자기 뭐야? 아 진짜 맞지? 맞지? 미션이 아무튼 이거야. 점프! 아 이거를 또 믿네. 전투기술을 쓰면은 뭐가 바뀐대. 한번 써볼게요. 거인 앞에서 전투기술 쓰면 뭐가 바뀐다는데? 아니 이거 좀 더 가까이 가서 써야 되나?
좋다.
아직은 모르는데? 우와!
사쿠라네?
뭐야? 아니 뭐 안돼. 아 아무 안돼. 아! 아 이게 뭐야? 아니 뭐냐고!
지카라가.
아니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으아! 아! <laughs> 이게 뭐야? 전투기술을 뭐 어떻게 하라고? 그냥 이걸로 때려? 아닌데? 아니 거인 앞에서 진가를 발휘한 다음에 폭풍의 검 보여줘! 이걸로 뭐? 어! 와! 와! 홀리 쉣! <laughs> 와 뭐였어 방금! 어떻게 한 거야? 폭풍이야! 야!
사쿠라네?
이 새끼 뭐야?
야! 어! 슈! 웅! 어 왜 안 나가지 다시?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아 뭐야 아 뭐야 갑자기 안 나가. 이거 어떻게 잡아 그러면? 바람의 상처 외치라고? 바람의 상처! 아! 안 나가!
죽었어!
아 근데 아까 어떻게 한 거지? 아 잠깐만 간미지 생각해봐. 이거 갑자기 칼 개 커져가지고 대가리 찍었단 말이야. 개멋있게. 음, 보여줘봐 한번. 아니 이거 진짜 개 구데기인데? 아니 어떻게 나가는 거지? 바람의 힘을 모아 이렇게. 어! 설마! 어! 일로 와봐라 이 겁쟁아. 바람의 상처! 아 바람의 상처! 암만 으아!
잡았죠?
으아! 오! 됐다 됐다 <laughs> 됐다!
진짜 이런 형이 설리번을 창으로 잡았다는 게 이해가 안된다 진짜.
<laughs> 일로와 일로와. 바람의 상처! 나이스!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바람의 상처! <laughs> 응 게이득. 피하자. 어, 나 이거 이런 거 피해. 그래도 너무 만만하게 생각하지 마. 어쨌든 상대는 거인이야. 바람의 상처! 나이스! <laughs> 바람의 상처! 나이스! <laughs> 어때? 존마탱이지? 바람의 상처! Nice! Nice! Holy shit! 미쳤다. 귀요미 잡았다. 귀요미. 이걸로 그냥 다 썰어버릴 수 있겠네. 앞으로 만난 애들. 와우! 어 이거 무기 괜찮다. 근데 뭐 저는 제 주무기가 있으니까 이걸로 하면 되겠지. 나는 주무기가 있으니까 어 괜찮아.
아 깜짝아. 아이씨, 넌 뒤졌다. 너 잘못 건드려. 사람 잘못 건드렸어 너. 살짝 빼. 응, 잘가 스튜핏. 오! 나이스 나이스. 오! 오케이. 오! 아니 그냥 안 잡고 넘어가면 안 돼. 사람을 잘못 건드렸다고 해야 되나? 어? 보스방인데? 오! 가자! 신을 먹는 자 엘드리치?